지금 올렸는데 다섯 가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신발 안 닦으실래요? 전체 직장 경력은 한 삼십 년 됐고 구글에서 십육 년 반 정도 있었고 안타깝게도 이천이십삼 년도 일월 달에 저희 팀이 다 없어졌어요. 회사 메일 열었는데 안 열리는 거예요. 내용이 너 잡 이제 없어 이거고 오늘부터 안 나와도 돼. 네.
사전에 통보도 없이 그렇게 되나요?
없죠. 네, 그냥 간판 메일로.
어...
안녕하세요. 네. 삼십 년 동안 휴대폰이나 컴퓨터로 펜대만 잡고 산 사람이 이십 킬로그램 감자 박스, 양파 박스 막 들고 전 리프트라는 공유 택시를 운전했었고 택시 운전사하고 세 번째는 스타벅스.
음... 아, 거기서도 일하셨어요?
네, 스타벅스 바리스타. 미국에 갈 때 그때 나이가 지금 벌써 쉰 살이었어요. 지금 안 하면 아무것도 새로운 걸 도전 못 해볼 것 같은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가자.
구글이라는 회사에 다니는 임원분들은 도대체 연봉이 어느 정도 될까?
크게 세 가지로 기본급, 보너스, 주식 이렇게 있는데 오억 이상이 대부분이고 우리가 인생에서 많은 변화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권고사직일 수도 있고 그럴 때 그 변화를 자기 주도적으로 바꿀 수 있는 거, 저도 사실 불안하고 조급했고 지금 당장 힘드신 분 서로 연결돼서 위로하고 위로받고 용기 내고 했으면 좋겠어요.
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좀 멀어갖고.
올라오는데 조금 숨찼습니다.
그쵸, 그쵸.
<laughs>
저 맨날 뛰어다녀요. <laughs> 택시를 부를게요.
아, 네네네네. 택시 타기 전에 잠깐 어떤 일을 하셨고 또 현재는 어떤 거 하시는지.
네. 네. 로이스라고 하고요. 지금은 미국 실리콘밸리 중에서 마운틴뷰라고 하는 그 동네에서 살고 있고 지금 잠깐 삼 주 동안 한국을 방문 중이었고 전체 직장 경력은 한 삼십 년 됐고 가장 최근은 구글에서 십육 년 반 정도 있었고 안타깝게도 이천이십삼 년도 일월 달에 저희 팀이 다 없어졌어요. 사실 본인이 성과가 안 좋아서 하는 파이어라고 해고가 있고 layoff는 어떻게 보면 경제가 안 좋아서 경영 효율성 측면에서 구조조정을 하는 걸 layoff라고 해서 사실 부끄러운 것도 아니고 숨길 것도 아니고 단지 그래도 충격은 받죠.
음... 음.
왜냐하면 갑작스럽게 일어난 거니까. 그래서 안녕하세요. 네. 지난 일월 달에 layoff가 됐고 왜 우리 팀이라고 이제 막 화도 나고 근데 뭐 환경은 어쩔 수 없고 그러면 내가 바뀌어야지.
음.
이 기회에 내가 삼십 년 동안 못했던 걸 좀 해보자. 그런 생각이 그날 주말 저녁 때 들었어요. 일요일 밤에. 그래서 이렇게 책상에 앉아서 그동안 하고 싶었지만 회사를 다녀 못했던 걸 이렇게 쭉 써보는데 슈퍼에서 일하기, 운전사 되기, 도서관 사서 되기, 아기 돌보기 이런 거 쭉 쓰는데 그 자체로 막 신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 이걸 해보자 라는 생각을 했고, 가장 먼저 하고 싶었던 거는 미국에 있는 트레이더 조라고 슈퍼마켓인데 고객 감동을 최우선으로 생각해요.
음. 음.
그 다음날 제가 프린트를 해서 매장 찾아갔어요. 꼭 취직하고 싶다 원서를 내고 열흘 만에 취직을 했죠. 알바생이 돼서 캐셔도 하고 물건 진열도 하고 삼십 년 동안 휴대폰이나 컴퓨터로 펜대만 잡고 산 사람이 이십 킬로그램 감자 박스, 양파 박스 막 들고 육체 노동하는 게 쉽지는 않았어요.
음. <laughs>
나한테 누가 컴퓨터를 뺏어가면 내가 무슨 일을 할 수 있을까, 삼십 년 동안 그런 생각 들었거든요.
어.
일 년 이상 이렇게 하면서 느꼈던 거는 제 몸뚱아리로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음.
두 번째로 했던 운전사, 전 리프트라는 공유 택시를 운전했었고, 운전하면서 많은 사람들도 만난 것도 너무 값지고, 짧으면 팔 분 거리에서 인생 철학 얘기를 들을 수 있는 곳이기도 해요.
음. 음.
일만 시간 법칙처럼 일만 명 만나기라는 목표를 세웠어요. 일만 명 만나면 만난 사람 속에서 스승을 만날 수 있겠다. 정말 큰 자산이라는 생각했어요. 음.
음.
좋은 하루 되세요.
네, 즐거운 여정 되십시오.
네. 택시 운전사하고 세 번째는 스타벅스.
아, 거기서도 일하셨어요?
네, 스타벅스 바리스타. 커피숍 많이 가시죠?
네, 그럼요.
뭐 시키세요, 보통?
저는 보통 아이스 아메리카노.
그거 너무 정말 깔끔한 메뉴인데 미국은 왜 이렇게 간단하게 시키지를 않는 거예요.
음.
첫 음료 주문 받는데 카페인 반, 디카페인 반으로 해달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휘핑크림 바닥에 깔아달라는 거예요. 그렇게 드셔보셨어요?
신박하네요.
신박하죠. 나중에는 저한테 백사십라는 거여서 백사십? 옆에는 바리스타인데 What is one forty? 했더니 temperature라고 온도까지 지적하는데, 와, 그 첫 번째 주문 받는데도 옆에는 네 명 막 할 때 저는 한 명 겨우 하고. 그래서 강야 손님.
정말 기억에 남는 강렬한 손님이었네요. 저희 이제 휴먼스토리에 출연 신청을 해주셨잖아요.
네.
그럼 어떤 이유로 출연 신청을 해주셨고 또 어떤 메시지를 좀 전달하고 싶으셔서 이렇게 출연하게 됐는지.
예. 네. Layoff 되는 거, 자기가 원하지 않는 변화가 왔을 때 그걸 좀 주도적으로 맞이할 수 있는 방법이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음,
그 얘기를 조금 더 많은 사람들하고 공유하고 싶었다, 뭐 이런 생각이 좀 있었습니다.
음, 그러면 오늘은 어떤 일정이 있으신 거예요?
수요일 날 다시 미국으로 돌아가서 오늘하고 내일이 약간 좀 빡빡한데 오전에 인터뷰가 있고 열한 시에는 앞으로 쓸 책이 있어서 출판사랑 줌으로 미팅하고 제가 컨설팅을 하고 있어요.
어,
그 회사에 방문했다가 제가 한국에 와서 이 신발을 처음으로 닦으러 들어간 역삼역 사 번 출구에 오영각 사장님이 계신 그 구두박스에 견습생으로 있어요. 그냥 제가 아, 여기서 좀 배울게 도와주세요 했더니 뭐 어, 오라고 해서 이제 그렇게 가게 되는 곳이 있어서 오늘 거기 잠깐 방문하고요.
네. 지금 여기 오신 이유는 미디어와 인터뷰 때문에 오신 거예요?
네, 네, 시간이 삼십 분 정도 남았네요.
바쁘시네요.
오늘 조금 빡빡합니다.
아.
<laughs>
<laughs> 가장 궁금했던 게 어떻게 하다가 그 구글까지 가서 일을 하시게 됐는지.
예. 아, 저는 대학교도 한국에서 나왔고 엠비에이를 미국에서 갔다 왔고 첫 직장인 모토로라에서 팔 년을 있었어요.
아, 그 핸드폰 만들던 회사.
네, 맞아요. 그 스타텍이랑 이렇게 착 하는 거. 그다음에 릴리라는 제약회사 또 한국에 있는 오피스에서 일을 했고, 그다음에 이제 구글 코리아에 들어갔죠. 그래서 이 통틀어서 한국에서 이십오 년을 이미 일을 했었어요. 마케팅하고 커뮤니케이션에서 초고수 승진은 하진 않았더라도 차곡차곡 쌓아 올려서 릴리 때부터 이제 제가 임원이었고, 구글도 제가 전무로 있었고, 구글 코리아예요.
아. 어.
근데 이제 어느 순간 제 일이 좀 정체돼 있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다른 기회가 없을까 하던 찰나에 커뮤니케이션 담당자들이 한 오백 명이 넘었는데 이천십구 년도에 같이 모여서 이제 회의를 하는 그런 거였는데 마지막 날 총괄 부사장님 앞에서 제가 손을 들고 얘기했던 게 뭐냐면 각 나라마다 커뮤니케이션 팀 일 너무 잘하는데 유기적으로 연결이 안 돼 있다. 예를 들면 휴먼스토리가 미국 가서 취재를 하고 싶어. 근데 미국에 얘기하려면 이거 담당 팀이 없는 거예요.
음.
그 비어있는 곳을 좀 하는 게 중요하다 그래서 이제 international media team 이란 걸 제안했는데 전격 받아들여져서 그 잡이 생겼죠.
음.
당신이 오세요. 그래갖고 이제 제가 가게 된 거예요. 미국에 갈 때 음, 과연 내가 할 수 있을까? 왜냐면 그때 나이가 지금 벌써 쉰 살이었어요. 아는 사람도 없으니까 새로 시작을 해야 됐고 모든 기득권을 놓고 간다라는 거, 그게 첫 번째 고민이었고, 두 번째는 영어.
음.
미국에서 엠비에이를 했다 하더라도 한국 사회에서 이십오 년을 지냈거든요. 커뮤니케이션 팀이라 하면 미국 애들 중에서도 말 더 잘하고 글 더 잘 쓴 애들 모인 곳이거든요.
음, 심지어 구글인데.
그죠. 그죠.
<laughs>
맞아요. 내가 걔네들하고 경쟁할 수 있을까?
아, 상상만 해도 제가 좀 답답해가지고.
예. 답답, 답답하죠.
<laughs> 아.
저도 가기 전에 답답해서 가서 그냥 망신만 당하고 오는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가기로 했어요. 왜냐면 지금 안 하면 아무것도 새로운 거에 도전을 못 해볼 것 같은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
그래서 가자. 내가 가서 쫄딱 망하고 다시 오더라도 뭐 와서 다시 시작하면 되지 뭐 이런 생각 때문에 기득권 다 놓고 일단은 갔고, 저는 약간 느린 편이에요.
네. 아.
느리지만 천천히 꾸준히 하는 타입이어서 고속승진 이런 거 안 해도 사 년 동안 이렇게 이제 지내다 보니까 아, 이렇게 하면 잘 할 수 있겠구나라는 자신감도 얼추 붙었었고, 두려움은 맞닥뜨리지 않으면 깰 수는 없는 것 같아요. 그런 경험 있지 않아요? 수업 시간에 발표할 때 손 들면 손 들기 직전까지가 떨리고 선생님이 딱 시켜서 말할 때는 안 떨리거든요.
맞아요.
어, 직접 막 두구두구두구 똑같아요.
<laughs>
그래서 불안감이 절정일 때는 이거는 없어질 수 있다라는 자신감을 갖는 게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아.
또 하나는 영어가 진짜 힘들었는데 맨날 실수해요. 이메일 받으면 좋은 표현 나오면 달달달 외워서 또 그 써먹고 매일 영어 공부 한 세 시간 넘게 했던 것 같아요.
현재도 하고 계시나요?
저 지금도 하고 있고요.
아, 그래요?
지금도 하루에 한 시간씩 일 대일 tutoring하고 달리면서 오디오북 들어요.
오늘도 혹시 하셨나요?
오늘 아침에 좀 하고 나왔습니다.
아, 진짜요?
네, 네. 영어는 잘 안 늘잖아요. 근데 또 잘 안 느는 것 같지만 늘더라고요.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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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또 꾸준히 노력하면 또, 음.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어, 어머니 잘 부탁해요. 어머니 이따 집에 가서 봐요.
잠깐 계신 분은 어머님 되세요?
네, 저희 시어머님이신데 저 아까 인터뷰하는 거 보러 아침 나오셨다고.
아, 구경 오신 거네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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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인터뷰는 잘 하셨나요?
잘 된 것 같아요. <laughs>
음, 그 다음 일정이 어떻게 되세요?
지금 미팅을 해야 돼서 미팅이어갖고 카페가 좀 큰 데를 찾고 있는데 어... 이거 있으면 정말 바리스타 엄청 편할 것 같은데 말입니다.
미국은 이게 없나요?
이거 없어요. 다 주문 저기서 다 해요.
아, 음, 아, 네.
건배.
아, <laughs> 잘 마시겠습니다.
<laughs> 네.
네. 오늘같이 매체들을 통해서 인터뷰하시고 겪었던 경험들 이렇게 나누시는 거 참 좋은 일인데 정리해고 당했을 때는 심정이 어땠는지도 궁금하고 어떻게 좀 극복하셨는지도 좀 궁금해요.
네. 네. 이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하는 일은 매일 체크하는 거니까 회사 메일 열었는데 안 열리는 거예요. 버그인가 보다 하고 이제 개인 이메일 열었는데 제목이 Notice regarding your employment, 그래서 당신 고용에 관한 고지 이런 게 있는데 내용이 We no longer have a job for you at Google. 너 잡 이제 없어 이거고 바로 뒷째 줄이 오늘부터 안 나와도 돼. 네.
사전에 통보도 없이 그렇게 되나요?
없죠. 예, 그냥 간밤 메일로.
어...
한 오 분 있다 저를 그 미국에 불러주신 부사장님께서 전화하셔서 간밤에 만 이천 명 정리해고 결정이 났고 안타깝게 너희 팀 다 임팩트 됐다 이 얘기를 하는데 들어도 듣는 것 같지도 않고 알았다 그러고 끊고 메일을 다시 보는데 전혀 현실감도 없었고 믿기지도 않고 왜 나?
음, 음,
왜 우리 팀? 사 년간의 나의 노력이 하루아침 공중분해됐다라는 생각에 너무 화도 나고 그런데 내 상황을 바꿀 수 있는 건 아니니까 그래 어차피 내가 삼십 년 일을 열심히 일했는데 이 기회에 내가 좀 안 해본 걸 해보자 이제 그런 마음이 들어서 제가 정말 좋아했던 마트에서 일하기 그랬기 때문에 아마 제가 이 기간을 잘 넘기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저는 들어요.
음, 제가 아까 뒷모습을 봤는데 <laughs> 트레이더 조스라고, 아, 네네네.
네. 네.
<laughs> 적혀 있더라고요.
네. 네.
아,
저희는 일하는 사람들끼리 너무 협동이 잘 돼서 제가 첫 번째 날에 딸기 와르르 다 엎었는데 다 달려서 수습해주고 제가 다친지 물어봐주고 딸기 이거 다 엎었는데 오늘 어떻게 하죠?
어,
그랬더니 매니저가 루이스, 딸기는 말이야 내일 또 들어와 <laughs> 그러더라고요. 쉬는 시간에 돌아가면서 어 나는 말이야 첫날은 올리브유 깼어. 블루베리를 떨어뜨릴 때 블루베리는 요만해갖고 청소하기 어렵거든요. 그러니까 다들 한마디씩 해주면서 저를 위로해주면서 야 다 마찬가지야. 그게 너무 고맙더라고요.
아, 또, 네, 인간적이고 어떠한 계급 사회가 아닌 한 개인을 사람으로 잘 생각해주는 그런 느낌이 드네요.
인간적이죠. 응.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맞아요. 안녕하세요. 잘 들리세요? 응, 그쵸.
네. 네네.
미팅은 잘 끝나셨나요?
네, 잘 끝났습니다. 저는 약간 뛰는 거 좋아하니까 막 바쁘면 막 뛰어다니고 그냥 그래요.
체력은 괜찮으세요?
체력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꾸준히 운동하는 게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직장인이건 뭐 자영업하던 자기가 하고 싶은 거를 잘 하려면 체력이 뒷받침 안 되면 안 돼요. 사실 엄마도 친절한 엄마, 좋은 엄마 되려면 체력이 돼야 되거든요. 내가 귀찮은데 어떻게 애한테 친절하겠어요.
아,
그리고 일잘러의 기본도 체력이고, 중요한 거는 자기가 좋아하는 운동을 하나 찾아서 꾸준히 꾸준히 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게 뭐 걷기가 됐던 등산이 됐던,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검도를 십칠 년째 하고 있는데 그게 저한테, 예, 검도.
검도요? 어,
머리 <laughs> 그게 저한테 좀 맞는 것 같아요. 매일 꾸준히 하는 게 체력에 너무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서
음, 그러면 다음 일정은 뭔가요?
어, 이전에 같이 일했던 분하고 오래간만에 한번 만나뵙고 싶어서 이 친구랑 만납니다.
음,
엠비에이 갔다 와서 첫 직장이 모토로라였는데 마케팅할 때 콜센터가 제가 이제 관할을 했었는데 콜센터 직원분이 그때 당시는 이제 다 계약직이었는데 그분이 임신을 하셨었대요. 그때 계약직한테 출산휴가가 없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냥 다 그만둬야 됐대요. 저는 사실 기억이 안 났었는데 제가 파격적으로 출산휴가가 있어야 된다. 그래서 출산휴가가 생겼고 콜센터에. 그리고 급여랑 복지 혜택이 되게 달라졌다고 그 얘기를 저한테 해주셨는데, 와, 내가 옛날에도 나만을 위해서 살진 않았구나 이런 것 때문에 되게 감사하기도 하고, 그래서 만났던 사람들 연결되면서 정말 사람은 잘 살아야 되는구나, 끊임없이 항상 겸손하고 항상 최선을 다하고 항상 성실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또 다시 한번 했습니다.
어, 음,
<laughs>
음, 구글이라는 데는 어때요?
여기는 회사가 아니라 대학교 캠퍼스 같다 이런 느낌이 들었어요.
어,
형식적인 거 하나도 없고 조직 자체가 수평적인 조직이다 보니까 내가 할 말 못하거나 눈치만 본다거나 그런 게 전혀 없었어요.
음, 음.
되게 좋았죠. 그리고 일도 많이 했고.
오십이 넘은 상태에서 정리해고를 당하시고, 근데 사실 오십이라는 나이가 회사에서나 자기가 머무른 일터에서 많이 나오는 시기일 수도 있잖아요. 그런 분들이 좀 방황할 수도 있고 또 새로운 직업을 찾아야 된다는 거에 대한 부담감도 있고, 혹시 그런 분들한테 좀 해주고 싶은 얘기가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네, 우리가 일을 할 때 나 개인 이퀄 회사 정체성을 회사 빼면은 생각을 안 해왔던 거예요.
음,
근데 나 자신은 있는 거잖아. 내 날것에. 회사 정리해고 되고 나서 물론 저도 두려웠어요. 누구를 빼면 나를 어떻게 소개하지? 그거는 미리 연습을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내 존재감에 대해서 항상 생각을 해보고 내가 이 직장 빼놓고 나는 뭘까?
내 자신에 대해서 좀 알고 꾸준히 탐구하는 게 필요하겠네요.
예, 사람마다 그 날것에 뭐가 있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그거를 우리는 생각도 안 하고 발견조차도 할 기회가 없었던 것 같아요.
음, 어떤 분들은 자기는 하고 싶은 게 뭔지 모르겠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은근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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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저는 뭐든지 노력하면 다 잘할 줄 알았어요. 근데 제가 바리스타는 아니더라고요.
음,
바리스타 하면서 너무 실수도 많이 하고 사람들이 모든 걸 다 잘할 수는 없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저한테는 스타벅스는 아니고 트레이더조가 더 맞는 것처럼 내가 뭘 좋아하는지 뭘 잘할 수 있는지 모르는 사람은 해봐야 된다.
음. 그 행동으로 옮기고.
행동 옮기고 그걸 멀리서 찾지 말고 트레이더조에 요리사가 두 분이나 계세요. 트레이더조에서 근무하는 이유가 사람들이 뭘 사는지를 알아야지만 자기가 요리 개발할 때 도움이 된다라는 거거든요.
어.
그것도 하나의 방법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내가 자신 있게 일하면 남의 눈치보다는 내가 얻는 경험이 중요하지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음.
점심 잘 드셨습니까?
식사 맛있게 하셨나요?
네, 맛있게 먹었습니다.
음. 그럼 이제 다음 일정은 어디로 가시는 거예요?
다음 일정은 지금 강남역에 와탭이라는 스타트업인데 거기 회사 컨설팅을 하고 있어요.
아.
보통 줌으로 하는데 제 미국에 있으니까 여기 있는 동안은 이제 오프라인으로 대면 미팅해서 오늘 와탭을 찾아갑니다.
아, 근데 회사 생활을 삼십 년 하시다 보면 번아웃 같은 게 오잖아요.
네, 저도 있었습니다.
로이스님도 그런 경험이 있었나요?
예.
아.
근데 번아웃은 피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직장인들이 일 잘하려다 보면 열심히 해야 되고 야근도 해야 되고 번아웃이 왔을 때 어떻게 잘 극복하는가, 어떻게 잘 해결하는가, 빨리 회복력을 키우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음. 네.
저 같은 경우는 배우는 거가 하나의 또 성장 동력이어서 대학원을 좀 많이 다니면서 사람들도 만나고 배웠거든요.
음.
그렇게 좀 적극적으로 배움을 해보면 어떨까라는 게 이제 제가 제안을 드리는 건데 그 기조에 가장 중요한 건 체력이다.
음.
체력이 돼야 일도 잘할 수 있고 다른 사람하고 에너지도 나눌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음. 그러면 대학원을 엠비에이만 다니신 거 아니었어요?
친구들이 석사 콜렉터 막 이렇게 부르는데 <laughs> 어떻게 하다 보니까 대학원을 다섯 군데를 다니려고 했던 게 있죠.
보통 구글이라는 회사에 다니는 임원분들은 도대체 연봉이 어느 정도 될까? 많은 시청자분들이 궁금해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네. 네. 근데 이제 연봉이라는 게 크게 세 가지 요소인데 하나는 base salary라 그래서 기본급, 아, 맞아.
음. 기본급 얘기하시는 건가요?
기본급이 있고, 그리고 얼마나 일을 잘 했는가.
어...
일 년 전 거에 기반해서 보통 이제 현금 보너스가 있고, 아, 성과급.
성과급이네요, 그거는. 어.
그 다음에 주식이 있어요. 주식은 앞으로 이 사람이 우리 회사 얼마나 기여할 거다. 미래 가치에 대해서 주식을 줘요.
어.
왜냐면 주식은 주자마자 팔 수 있는 게 아니라 이 년 뒤에 이제 완전히 팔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이 년 동안 이 회사에 있어야 되는 그런 거거든요.
아.
크게 세 가지로 기본급, 보너스, 주식 이렇게 있는데 주식이 포션이 크다 보니까 얼마다라고 말을 하기가 되게 어려워서 대충만 말하면 세 전후로 봤을 때 오억 이상이 대부분이고 그게 다 세 전이기 때문에 감안하셔야 된다. 저 건물 검정색.
아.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지영님. 안녕하세요. 어디에서 다운되는지를 빨리 캐치해서 저 맨 처음에는 이게 너무 우리 매체는 약간 너무 다르다는 느낌. 네네. 그러면 갈게요. 나오지 마세요.
그럼 이제는 어디 가시는 길이에요?
저의 한국에서의 알바 역삼역 사 번 출구 구두박스거든요. 오늘 여덟 번째 출근 날입니다.
방금같이 글로벌 시장을 타겟으로 한 회사를 컨설팅도 하시고 글로벌 기업 모토로라나 구글에서 근무를 하시려면 영어라는 게 사실 필수 요소이기도 하고, 근데 대한민국에서는 영어라는 게 큰 장벽처럼 느껴지는 게 있거든요.
네. 어, 영어. 예. 맞아요. 맞아요.
영어를 좀 잘할 수 있는 방법이 뭘까? 그게 좀 궁금하기도 하고요.
영어를 빨리 잘할 수 있는 방법은 없다. 그런데 꾸준히 하면 잘할 수 있다. 이거고요. 기회의 문이 영어를 할 수 있는 것과 못하는 건 너무 다른 것 같아요. 웹페이지에 언어별로 나눠보면 영어로 된 게 한 오십육 퍼센트, 그러니까 육십 퍼센트에 가까운데 한글로 된 웹페이지가 몇 퍼센트인 줄 아세요?
어, 모르겠습니다.
그래 대충.
전체 웹페이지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 전체 웹페이지.
한 일 퍼센트도 안 되지 않을까.
어, 맞아요.
아.
영 점 육에서 지금 영 점 칠 됐다고 하는데 우리가 한국어만 알아서 접할 수 있는 정보의 양이 엄청 작은 거예요.
어. 음.
그리고 또 전 세계 광고 팔십 퍼센트가 영어로 되어 있다고 해요. 어떤 한 스타트업은 어느 날 갑자기 미국 회사 합병이 된 거예요. 그때 영어를 준비한 사람은 기회가 되는 거고, 영어가 가장 높은 알오아이를 준다.
그렇죠.
운동하고. 그래서 비법은 없다. 그거를 알아야지만 영어를 꾸준히 할 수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마흔 살 때부터 매일 한 시간씩 공부를 하고, 또 하나는 듣기가 사실 더 중요해요. 말하는 것보다.
아, 그래요? 듣기는 오래 살면 다 되는 거 아니었어요?
그게 아니에요.
아.
아니더라고요.
<laughs>
그냥 테레비 켜놓고 들리는 건 아니잖아요.
어.
그래서 어떤 단어가 잘 안 들리는지 체크해 가면서 들어야 돼서, 저 같은 경우는 아침에 한 시간 달릴 때 오디오북을 듣고, 듣다가 잘 모르는 단어 나오면 영어 자막이 나오게 하는 기능이 있어서 스크린 캡처 떠났다가 집에 오면 다시 정리해서 단어 찾아보고 발음 공부해보고, 자기가 좋아하는 컨텐츠로 해야 돼요.
아.
만약에 나는 수영을 좋아하고 그리고 수영 관련 컨텐츠를 영어로 듣는 거예요. 나한테 도움되는 걸 하니까 더 영상에 빠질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은 자기 취미생활도 하면서 영어도 늘릴 수 있어서 조금 더 수월하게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구두 견습을 가시잖아요.
네.
어떻게 하다가 접하게 되셨는지.
일단은 모든 사람한테 배울 점이 많구나 확신이 들었고, 사람에 대한 호기심이 더 많이 생긴 거예요. 일만 명 만나기 목표를 세우고 사람들 많이 만나보자. 그런 와중에 한국에 왔고 첫날 구두를 닦으려고 구두점에 들렸어요. 내가 닦으면 저렇게 광도 안 나는데 너무 잘 닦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 사장님 구두 어떻게 하면 잘 닦아요? 혹시 뭐 견습생 받아요? 그랬더니 어 해보세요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럼 저 내일 와요. 이제 그리고 그 다음날 아침에 갔더니 진짜 왔냐고.
음.
그때 인상이 깊었던 게 그날은 휴일이어갖고 두 시간 만에 고객분이 오셨거든요. 근데 사장님이 아 오늘 말고 다음에 오시라고 해서 보내시는 거예요. 두 시간 만에 온 고객을.
어.
고객 가신 다음에 사장님한테 첫 손님 오셨는데 왜 보내셨어요? 그랬더니 오늘 오후에 비 예보 있다고, 지금 뒤축 갈면 이거 다 떨어질 수 있으니까 오늘 갈지 않는 게 좋겠다.
어. 어.
근데 두 시간 만에 오신 손님 내일 안 올 수 있잖아요.
그쵸. 다른 구두방을 가실 수도 있는 거고.
그렇죠? 근데 이, 그런 장인 정신을 제가 보았고 모든 사람한테 배울 수 있듯이 이분한테도 정말 이런 거 배우고 싶다. 뭐 그래서 그 구두점을 매일은 아니고 시간 날 때마다 방문해서 오늘이 여덟 번째 이제 방문을 합니다.
어.
그냥 사장님이 저를 걷어주시는 것만 해도 감사해요. <laughs>
아유, 바빠요, 어떻게.
아버지요.
근데
오늘 어떠셨어요?
오늘 월요일인가 좀 바빴죠?
음, 제 사장님 자랑 많이 했어요.
뭔 자랑해요, 저 자랑 뭐가 있다고.
응? 커피 먹어도 돼요?
예.
사장님께서 여기서 근무를 몇 년 동안 하신 거예요?
여기서 한 십, 삼, 삼 년? 딴 데서 또 한 십 년 하고 막 그랬죠?
거의 이십 년 넘었죠.
음.
닦는 건 안 가르쳐 주지만 갖다 놓으면 제가 다 짝 맞추고 그런 거밖에 안 해요.
그래서 딱
인사는 잘하는데 그치 사장님?
인사하고 손님 접대가 최고지 뭐.
손님 접대, 어 그러니까 손님 접대 최고.
처음에 견습 좀 하겠다 찾아오셨을 때 어떤 느낌이었어요?
뭐 그냥 뭐 할 일 없어갖고 경험해보는 분인가 이런.
음.
할 일 없긴 해요.
그러니까
<laughs>
또 옆에서 좀 잘 도와주시나요?
그래가지고 어 예, 되게 사교성이 좋으신 것 같아요.
어.
손님 오면 안녕하세요 어쩌고 막 하시고 진짜 좋으신 것 같아요.
음.
쉽지 않은. 내일 모레 가시니까 한번 닦아드려야지.
진짜요? 진짜요?
한번 닦아줘야지.
지금 올렸는데 다섯 가지 구두.
자영업자분들이 저희 채널 많이 보시거든요.
아, 네.
식당이나 뭐 카페 하시는 분들, 이분들이 마케팅에 대해서 엄청 고민도 많이 하시고 힘들어 하세요.
네, 네. 음. 저 사장님한테 배웠는데 결국은 고객 관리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새로운 고객을 잡는 것도 중요하지만 있는 고객을 계속 오도록 하는 거, 그게 더 중요하기 때문에 새로운 고객 유치하려고 너무 애쓰지 말고 있는 고객 자주 오게 하는 거, 있는 고객 더 많이 먹게 하는 거, 이게 되게 중요해서 있는 고객한테 먼저 잘해라.
어...
네. 안 그렇습니까 사장님?
음...
맞아요. 그 사람이 또 소개도 해주고 하는 거.
소개도 해주고.
음...
안녕하세요. 네. 아, 차려오셨구나. 저 사장님 최고예요. 최고의 기술가. 와, 감사합니다.
오...
이거 이렇게 반짝반짝.
와... 와, 광이 나네요, 광이.
그러죠, 그러죠. 와.
와.
아, 읽었어요? 맞았어요? 맞았어요, 네. 아, 미더로. 안녕하세요. 신발 안 닦으실래요?
이제 이틀 뒤면 미국으로 다시 돌아가신다고.
네. 네.
로이스킴님의 단기적인, 장기적인 목표 또는 어떤 마음가짐으로 앞으로 좀 인생을 살아가실지 그런 것도 궁금합니다.
음, 네. 네. 저의 마음가짐은 정리하고 전과 후가 굉장히 많이 다를 것 같아요.
음,
내 몸뚱아리 하나로 살면서도 살 수 있구나라는 그런 자신감이 너무 붙어서 로이스 자체로도 멋진 사람이구나.
음,
뉴스 자체로도 사람들이 날 되게 환영하고 같이 일을 하고 싶구나라는 게 있어서 제가 무엇을 할지는 가능성을 그냥 다 열어놓고 예, 풀타임 잡을 가든 아니면 N잡러를 하든 아니면 컨설팅을 더 확대하든 모든 일을 하더라도 좀 재밌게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음. 오늘 아침부터 촬영해 봤는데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일단은 살아온 이야기에 관심을 가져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우리가 인생에서 많은 변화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어떤 사람은 사원일 수도 있고 권고사직일 수도 있고, 그런 변화가 예기치 못하게도 오고, 그럴 때 그 변화를 자기 주도적으로 바꿀 수 있는 거, 그런 한 예가 좀 되고 싶었어요. 저도 사실 불안하고 조급했고 그거 나누는 거 괜찮으니까 수면 위에 올라와서 나누는 게 너무 중요하다는 생각했고, 구글 임원에서 실리콘밸리의 알바생이 되었다, 이제 요 얘기를 제가 링크드인에 올렸는데 삼, 사 일 만에 사십오만 view가 됐어요. 마케터로서 십만 view가 되면 성공한 거였기 때문에 사십오만 view는 정말 많은 사람들이 공감을 한 건데, 계획에 없던 변화를 갖고 계신 분이 많구나, 그래서 제 얘기에 공감이 됐구나, 이런 것 때문에 제 스토리를 잘 공유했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음,
지금 당장 힘드신 분 서로 연결돼서 위로하고 위로받고 용기 내고 했으면 좋겠어요.
음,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없으신가요?
제가 layoff 되고 제 친구한테 문자를 보냈는데, 문자를 보내려고 했던 거는 I am one of the layoffs. 나 요번에 layoff에 포함됐어. 이거를 사실 문자를 보내려고 했는데 제가 오타를 내서 I am one of the playoffs라고 한 거예요.
음, 네.
나는 플레이오프에 진출한 중에 하나야.
<laughs>
플레이오프가 뭐예요? 정규 리그에서 잘한 사람들끼리 해서 이제 결승전 하는 거잖아요.
네.
챔피언십을 위해서 뛰는 건데, 아, 내가 여태까지 살아왔던 삼십 년은 예선전이었구나, 삶에.
어.
이제 챔피언십을 향해서 가겠습니다.
아. <laughs>
휴먼스토리 파이팅!
휴먼스토리 영상 제작을 지원해주시는 업체들입니다. 태블릿 주문은 티오더, 인터넷 가전 렌탈은 아정당, 전 연령이 사랑하는 이자카야 시선, 모든 마케팅은 젤로, 디저트 가심비 플러스 파리, 빛이 나는 술 티나리큐르, 가성비 이자카야의 원조 단토리, 휴먼스토리 영상 제작 지원을 해주신 업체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